이 십계명과 절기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정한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절기, 이 안식일과 절기에 관한 것들을 가만히 보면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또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 근데 이 유월절 무교병절을 빼고 맥추절과 수장절은 수확의 절기입니다. 농사의 절기라는 거죠. 근데 이 광야에서 이들에게 농사에 관한 어떤 것도 행한 적이 없습니다. 40년 동안. 그런데 40년 후에 들어갈 그 땅이 목축을 위한 땅일 뿐 아니라 농사에 관한 땅이 될 것을 알려주시면서 이 땅에 대한 복을 너희가 받으면 맥추절과 수장절을 잘 지켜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안식일과 또 무교병절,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 또 이 수장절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절기라는 거죠. 이 절기는 구약에 정해주신 절기입니다. 뭐 성경에 또 다른 부림절, 에스더를 통한 부림절이나 또 이제 드보라를 통한 나팔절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절기가 있지만 그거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일어난 절기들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과 그리고 유월절 또 그 맥추절 또 수장절은 어떤 사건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에 관한 그 약속을 행하고 있는 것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안식일과 그 절기들의 그 예배는 우리에게 왜 지키라고 말씀하시냐는 거죠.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지키시는 영적 싸움의 그 역사를 누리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 모든 만물을 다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 모든 만물을 만드셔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만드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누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에덴이라는 땅을 주신 겁니다. 이 땅을 주셨는데 하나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해서 땅이 누구의 땅이 되게 했냐면 마귀의 땅이 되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이 그 복으로 예비하셨는데 이 땅을 마귀가 이제 말씀을 어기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하고 이 땅의 말을, 마귀의 말을 듣게 됨으로 인해서 수고하고 땀을 흘리고, 그리고 이제 모든 마귀의 역사는 인간이 갖는 고통의 시간을 통해야 이 땅에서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는 모든 만물을 다 누리게 됐습니다. 첫째 날부터 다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자유롭게 다 먹을 수 있게 하시고, 거기에는 어떤 땀도 있지 않았습니다. 경영에 관한 것만 있었죠. 아, 아름답다, 보기 좋다, 참 놀랍다. 그리고 그 경영은 하나님과 동산에 거닐면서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그 일이 인간이 만들어진 축복이고, 하나님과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을 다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말씀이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지배를 받다가 마귀가 말해서 마귀의 지배를 받은 것입니다. 정녕 죽을까? 죽을지도 몰라. 먹지도 만지도 말라 그래서 이 왜곡된 말씀 속에서 마귀에게 지배를 받는 인생이 됨으로 인해서 그 우리가 누려야 될 모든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서 땀을 흘려야 먹을 수 있게 되었고, 아주 수고하여야 이 자손이 번성케 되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가 지속적으로 모든 인간들을 지배하는 것이 다 물질의 문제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주일날 돈 제일 많이 버는 때도 있는데, 버는 지역도 있는데, 어떻게 안식일을 지키나. 사람과 만남도 갖게 되고, 이 사람에 대한 땅의 지배를 받는 날이 되지 말랬는데, 사람들에게 지배를 받는 날이 되게 하는 것. 그래서 땀을 흘리는 일들을 끊임없이 하지만, 이 에덴의 것은 땀을 흘리어도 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겁니다. 아주 풍성하게. 근데 이 땅에서 땀을 흘려도 내가 만족하는 것만큼 얻지 못하는 겁니다.
이 절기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절기도 전부 이 마귀의 역사를 이기는데, 이 안식일과 절기는 그 땅에 들어가서 마귀에게 지배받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떻게 섬기냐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담대하게 영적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단과 대적해서 딱 부딪히면 사단이 물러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 번 금식하신 후에 시험을 받습니다. 돌들어 떡을 만들고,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러고, 그 다음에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경배하라. 천하 만국에 있었는데 시야에 있는 거지, 시야. 천하 만국 정말 모든 그 인류가 아니라 여리고성의 그 시야를 보여주면서 그 아주 사막 같은 곳에서 푸르른 곳, 그 한 곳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들을 줄 것이다. 여러분, 실제 누구 건데요? 하나님 것이죠. 하나님이 비도 주시고 또 햇빛도 주시고 또 그것이 열매 맺게 하시는 모든 자연적인 이치가 하나님의 것인데 마귀가 거기에 유혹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하셨어요? 사단아 물러가라. 오직 그 모든 권세를 통해서 나에게 가장 이기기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 예배에 관한 것이라는 겁니다. 예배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아주 쉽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때마다 사탄아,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내가 방해하지 말지다. 그리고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이 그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이기는 힘을 주신 것이 안식일과 절기 예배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에덴에서 마귀가 이제 유혹할 때 사단아 물러가라 그랬다면 사단만 물러가고 이 모든 만물의 것은 다 아담과 하와가 누리는 인간의 복된 땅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돌아갈 천국처럼.
아우, 인구가 많아지는데 어떻게 에덴에 이 많은 수십억의 인구가 들어가 있습니까? 그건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죠. 우리의 생각. 아, 천국에 뭐 그 사람이 이렇게 많이 죽어서 가는데 천국에 아유 사람 많아서 저는 안 갈래요. 그런 엉터리 같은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지옥은 더 많이 가죠. 예, 전체 인구에 아주 그냥 넉넉하게 해도 25%가 이제 안 되게 예수 믿고 있는데, 그럼 75%는 매번 지옥 가는 거면 지금 지옥이 훨씬 복잡한 것이지. 근데요, 지옥이든 천국이든요, 이 영으로 들어가는 곳은 공간이나 그리고 어떤 정해진 장소의 역할이 아니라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에 수많은 짐승들이 들어갔던 것처럼 에덴에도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으면 사탄만 물러가고, 그리고 모든 인류가 풍요로운 삶을 사는 천국과 같은 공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안 되니까 율법을 주셨어요. 주님이 그것을 얘기하려고 싹 쓸어버리시고 노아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경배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합니다. 인간들이 또다시 사탄아 물러가라 이걸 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율법을 주시고 율법을 통해서 주신 모든 것들은 무엇이냐면 사탄아 물러가랍니다. 십계명과 이 안식일과 절기 예배들. 그런데 이 사탄아 물러가라를 못하는 거예요. 왜? 이게 먹고 사는데 이게 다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광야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모든 근원을 없애버린 거예요. 거기는 먹고 마시는 것이 없어요. 인간이 무엇인가 열매를 맺어야 할 것이 없는 땅이에요. 에덴은 풍요한 땅이었지만 이제 광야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 척박한 땅에서 열매를 거둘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왜요? 거기서 벗어나야 되니까. 사단이 들어오지 못하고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예배였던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주셨는데 사단아 물러가라 못 그랬어요. 율법을 통해서 이겨야 되는데 그냥 예수님 오시고 우리에게 안식일을 지키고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믿음을 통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은혜를 주신 성령이 오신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절기라는 것은 땅에서 얻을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의 은혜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걸 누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탄아 물러가라라는 것이에요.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게 아니라 사탄아 물러가라. 절기를 못 지키게 하는 것, 구원해 가는 다곤 신전이 어떤 신도 나에게 유혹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이제 열매 맺고 씨 맺고 이제 추수를 거두는 모든 것들을 행할 때마다 이제 그 역사들에 통해서 바알과 아세 목상이나 모든 것들이 다 그 땅을 지배하는 신들 같은 모습이 보일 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선언하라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러분은 모두 다 이 생업의 역사 속에서 나를 괴롭히고 내가 생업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이 거룩한 주일을 지키는 일, 그리고 절기의 예배를 지키는 일들을 행하지 못하게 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이 선언을 통해서 오직 예배자로 주님이 서면 주님은 만나와 메추라기와 그리고 생수를 통해서 우리를 다 먹이시는데 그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의 축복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럼 광야에서 왜 그렇게 하셨느냐? 오직 집중을 여호와를 섬기는 십계명과 그리고 이 그 주일과 그 절기에 관한 축복을 통해서 너희가 땅에서 얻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나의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영적 싸움에 너희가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나에게 집중하라 하시는 가르침을 위해서 광야에서 이 말씀을 주시고 집중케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여러분 축복의 예배가 되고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봉사가 하늘의 상급이 되는 거룩한 이 약속을 누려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시고 거룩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서 이끌어 주심 믿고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승리가 넘쳐나는 거룩한 주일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신과 불과 황도와 시은과 아버지 하나님, 인천과 홍콩과 휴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윤경 선교사님, 윤기성 선교사님, 우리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들과 아버지 미자이렇게 목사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며 축복하고 기도하오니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시고 신과 인천은 성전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시기 원하오며 주님께서 동행하신 은혜가 넘쳐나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11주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 삼천 예배자 100억 재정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환경 속에서 사탄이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사탄의 모든 궤계를 무너뜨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에덴처럼 주님의 순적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독회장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선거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9월 26일입니다. 아버지 그 전에 모든 것들이 정리되고 단독 후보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선관위를 비롯한 아버지 하나님 담당자들이 정직하게 하시고 법을 잘 지켜서 아버지께 영혼 돌리는 일이 일어나게 하시고 감리교회가 정직한 영으로 깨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거룩한 주일 성령의 치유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의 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